지금이 두 시 삼십오 분, 아니 두 시 오십삼 분이구나. 세 시가 다 돼가네. 아, 이것저것 하고 티비 보다가 너, 너무 집에만 있기가 그래갖고 지금 밤바리 한번 동네 한번 싹 돌라고 합니다. 이제 추워지면 지금처럼 이게 탈 수도 없어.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. 아, 새벽이 되면 이렇게 점멸 신호로 다 바뀌는구나. 그걸 몰랐네. 백밀러를 아까 다시 맞췄더니 잘 안 보이네. 백밀러 좀 맞추고. 네. 음, 됐네. 아, 샤브올데이 저도 좋아하는데 혼자 가기가 좀 뻘쭘해. 샤브올데이는. <laughs> 쿠쿠는 혼자 가도 괜찮은데. 야, 맥도날드 또 늦게까지. 와, 이십사 시간인가? 맥도날드? 궁금하긴 하네, 진짜로. 아, 집에만 있으니까 답답하긴 했네. 아니, 또 오늘 비 온대요. 아, 휘황찬란하네. 구래동은. 근데 생각보다, 아, 시간이 늦었구나. 사람이 없는 게 아니라 지금 사람 많으면 그게 더 이상한 거지. 아우, 왜 이렇게 배가 고픈지 모르겠어. 밤만 되면 자꾸 밤에 뭘 먹는 그 버릇을 들여서 그런 것 같아. 어, 여기 양계장집 아들 또 생겼네. <laughs> 저 멀리 있었는데. 아, 자꾸 닭 먹으면 안 돼. <laughs> 닭, 닭 먹으면 살쪄, 살쪄. 밤바리를 이렇게 차 없을 때 한 바퀴 도는 게 좋긴 해요. 차가 없잖아, 일단. 차가 없어서 막 달리는 건 아니고, 예, 그냥 샤방샤방 돌아다니는 거. 저는 이제 한 바퀴 돌았으니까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VSTAR UK였습니다.